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채널 북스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EBS 다큐프라임 자본주의라는 책이고요. 저자는 EBS 자본주의 제작팀이라고 되어 있고 출판사는 가나출판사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런저런 책을 일주일에 한 서너 권씩 평균적으로 봤을 때 몇 년째 읽어오고 있는데요. 블로그에 포스팅을 한 책들만 해도 한 몇백 권은 되는 것 같습니다. 한 3, 4년 된 것 같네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책을 읽으면서도 다음에는 이거 다 읽고 나면 어떤 책을 읽을까? 요즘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책은 뭘까? 이렇게 둘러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어떤 그 서점의 베스트셀러 차트 이런 것도 종종 들어가서 순위를 살펴보기도 하고요. 베스트셀러 순위를 보면 그 요즘 사람들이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있고 또 요즘 트렌드가 어떤 것이고 이런 것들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베스트셀러 순위를 보면 대부분 다 수긍이 가는 책들인데 그럴 법하다. 요즘에 이런 책들이 유행이 될 만하다라고 수긍이 가는데 아주 가끔은 갑자기 이 책이 왜 베스트셀러 순위에 올라와 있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그런 경우는 대부분 누군가가 언급을 해서 방송 같은 데서 화제가 되거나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사실은 이 책 EBS 다큐프라임 자본주의가 그런 책 중에 하나였던 것 같고요. 출판된 지는 10년이 더 넘은 책인데 근래 베스트셀러 순위에 갑자기 등장해서 꽤 오랫동안 머무르다가 지금은 좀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한동안 굉장히 핫한 책이었습니다. 갑자기 10년 만에 이를테면 역주행을 한 책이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 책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책은 EBS 다큐멘터리 팀이 제작한 자본주의라는 다큐멘터리를 책으로 편집해서 펴낸 그런 버전입니다. 이 책은 요번에 읽게 됐지만 예전에 자본주의 사용 설명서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책도 역시 같은 제목의 EBS 다큐멘터리를 책으로 펴냈던 그런 버전이었는데 다큐멘터리를 아무래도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아주 방대한 그 자료들, 조사한 자료들이 인상적이었고 이런 책들은 그런 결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방대한 양의 자료와 이런 것들이 확 담겨 있어서 기본적으로는 참 실한 책이다, 이렇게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다큐멘터리도 책도 10년도 더 전에 방송되고 출판이 되었던 것인데 갑자기 베스트셀러 순위에 올라가 있는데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왜 갑자기 이렇게 오래된 책이 사람들의 흥미를 유발했을까? 근데 사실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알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독서 앱 밀리의 서재라는 제가 쓰는 앱이 있는데 거기 제일 앞에 그 대문이라고 그러죠. 홈 부분에 마치 저를 위해서 기사를 낸 것처럼 10년 전 출간한 자본주의, 왜 서점 역주행하고 있을까? 라는 제목의 포스팅이 뜬 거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궁금증이 해결이 됐고요. 결론적으로 얘기 드리자면 한 유튜버가 영상에서 이 책을 소개하면서 갑자기 화제를 모았다 라고 합니다. 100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수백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었고요. 제목은 경제공부 입문책 5권 추천, 이런 제목으로 꼭 읽어야 될 경제 입문서를 추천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로 이 책이 있었고 그래서 이게 이렇게 갑자기 베스트셀러로 역주행하게 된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이런 화제성을 제쳐두고라도 이 책은 충분히 읽어볼 만할 가치가 있는 그런 책입니다. 특히 학생들이나 사회 초년생들에게 꼭 권하고 싶은 책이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자본주의 세상의 기본과정 교과서 같은 책이다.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은 전체적으로 5개의 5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각 장의 제목을 읽어봐 드리면 이렇습니다. 1장, 빚이 있어야 돌아가는 사회, 자본주의의 비밀. 2장, 위기의 시대에 꼭 알아야 할 금융상품의 비밀. 3장, 나도 모르게 지갑이 털리는 소비 마케팅의 비밀. 4장, 위기의 자본주의를 구할 아이디어는 있는가? 5장, 복지 자본주의를 다시 생각한다. 이렇게 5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목만 들어도 어떤 흐름일지 예측을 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이고도 중요한 그런 내용들이고요. 신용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빚으로 돌아가는 자본주의의 비밀이자 기본 원리에 관해서 설명하는 것으로 시작을 해서 기본적으로 꼭 알아야 할 금융상품들에 관해 친절하게 알려주고요. 또 우리도 모르게 소비를 하게 만드는 마케팅에 관한 이야기를 그 다음에 3장에서 연결해서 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4장과 5장은 자본주의의 부작용과 나아갈 방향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것으로 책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라는 키워드를 교과서처럼 학술적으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좀 더 폭넓고 다양한 시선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점이 아주 좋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짧게 자본주의에 대해서 이 책에서 언급한 부분을 읽어봐 드리면 이렇습니다. 인류의 역사 500만 년을 하루 24시간으로 환산했을 때 자본주의가 출현한 시간은 23시 59분 56초. 문제가 있다고 해서 다시 봉건제로 돌아갈 수는 없다. 이제 유일한 대안은 자본주의를 수정하고 변화시키면서 모두가 함께 잘 살 수 있는 자본주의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를 24시간 하루라고 봤을 때 자본주의가 출현한 것은 현재 기점으로 4초 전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23시 59분 56초다. 그러니 자본주의는 이제 끝이다 라고 할 게 아니라 수정하고 변화시키면서 좀 개선해보자 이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고요. 특히 이 책의 4장에서는 전성기를 찍고 하락하고 있다고 여겨지는 위기의 자본주의를 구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찾는 그런 내용이 중점적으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경제 이론들을 살펴보고 있기도 하고요. 또 근 수십 년간 주기적으로 일어났던 금융위기와 경제위기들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런 섬뜩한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위기 속에 살고 있고 이런 위기는 반복해서 일어난다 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구원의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 칼 마르크스의 자본론, 케인즈의 거시경제학, 하이에크의 신자유주의와 같은 이런 굵직굵직한 경제론들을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그 연결선상에서 5장에서는 이런 경제이론들이 완전한 해법이 되지 못한다 라는 주장과 함께 복지 자본주의에 관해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성이 아주 깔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방금 제가 쭉 설명드린 이 책의 구성에 대해서 책에서 거론하고 있는 부분을 발췌해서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모두가 잘 살게 될 거라는 아담 스미스의 예언도 틀렸고 혁명이 일어나 자본주의가 무너질 것이라는 칼 마르크스의 예언도 틀렸다. 정부가 규제해야 한다는 케인스도 시장을 믿어야 한다는 하이에크도 이제 더 이상 해결책을 주지 못하고 있다. 모두들 심혈을 기울여 자본주의를 변화시킬 대안을 내놓았지만 여전히 자본주의는 온갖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팩트 체크입니다. 현실을 짚어주고 있습니다.
이 책은 부제도 인상적인데요. 사실 부제가 굉장히 자극적이고 인상적입니다. 부제가 쉬지 않고 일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살기 힘든가? 라는 제목입니다. 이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대부분이 갖고 있는 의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이 책을 읽는다고 해서 이 의문이 한 방에 해결되고 문제가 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되는 책이다. 그것은 분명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본주의 세상을 살아가면서 돈 공부를 하지 않는 것은 직무유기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직무유기든 아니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대해 이해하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당연히 우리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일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아주 유용하고 읽기에도 또 재미있는 책이다. 소개드리고 싶고요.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꼭 읽어보기를 추천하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반대로 성인들이시라면 쉬지 않고 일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살기 힘든가? 라는 질문에 대한 해답의 실마리 정도는 조금이나마 찾게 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결국 모든 길은 책 속에 있죠. 모든 해답도 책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읽어보시기를 꼭 추천드리는 아주 필독서 중에 하나입니다. EBS 다큐프라임 자본주의, EBS 미디어팀 지음, 가나출판사. 프롤로그. 길 잃은 자본주의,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우리를 가장 우울하게 하는 소식 중에 하나는 물가가 올랐다는 뉴스다. 그렇지 않아도 얇은 지갑을 바라볼 때 이런 뉴스를 들으면 짜증부터 나는 것이 사실이다. 최근 가계부채가 1천조를 넘었다는 이야기도 들린다. 이는 당신의 부채도 동시에 늘어났다는 의미다. 돌이켜보면 열심히 살아오지 않은 날이 없었던 것 같은데 왜 자꾸 빚은 늘어만 가는 것일까? 경기가 침체되었다는 말은 이제 별 충격도 주지 못할 정도로 흔한 이야기가 됐다. 하지만 아직 희망을 포기할 수는 없다. 이 모든 것들은 그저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고 시간이 흐르면 괜찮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희망을 품고 살다 보면 언젠가 상황이 좋아지는 날을 기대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것은 그저 희망사항에 불과하다.
앞으로도 물가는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고 가계부채는 절대로 쉽게 호전될 수가 없다. 경기 침체는 앞으로도 수십 년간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이야기다. 좌절할 만한 일이겠지만 바로 이것이 현실이다. 중요한 것은 과연 왜 그럴까 하는 점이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안정과 행복을 원하는데 왜 정작 세상은 우울하고 피곤한 방향으로만 흘러가는 것일까? 이것이 바로 당신이 자본주의의 진실을 알아야 할 첫 번째 이유이다. 자본주의에 대해서 안다는 것은 복잡한 경제학을 배우는 것도 아니고 나와는 상관없는 이론을 배우는 것도 아니다. 나의 행복과 내 가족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본주의에 대한 지식이다. 지난 2011년 9월 젊은 청년들이 뉴욕 증권거래소 앞으로 몰려들기 시작했다. 침낭과 텐트까지 준비한 그들은 노숙을 하면서 시위를 이어갔다. 그때까지만 해도 이들의 시위는 그저 사회로부터 소외된 청년들이 불평과 불만을 표출하는 것으로만 여겨졌다. 하지만 한 달 만에 이들의 시위는 전 세계가 깜짝 놀랄 정도로 큰 파급력을 미치기 시작했다. 미국에서만 900여 개 도시, 전 세계 80여 개 나라, 1,500여 개 도시에서 동일한 구호를 외치는 시위가 시작된 것이다. 시위 참여자들의 면면도 다양했다. 가정주부, 학생, 회사원, 교수, 일용직 근로자, 예술인. 직업과 신분의 차이를 넘어 그들이 함께 외치고자 했던 것은 무엇일까? 전 세계의 1%가 99%의 부를 장악하고 있으며 나머지 99%는 가난과 고통 속에서 삶의 희망을 잃어버리고 있다. 가난한 사람은 더욱 가난해지고 있으며 부자들은 더욱 부자가 되고 있다. 임매뉴얼 월러스틴 예일대학교 석좌 교수는 이 시위를 두고 현대 자본주의의 몰락이라고 표현했다. 또한 그는 근본적으로 월스트리트 점령 시위는 자본주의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대체할 체제에 대한 것이라고 말했다. 그저 평범하게만 보이던 사람들, 우리의 이웃에 불과하던 사람들이 거리에 나서 자본주의 체제를 바꿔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
그들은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근원적으로 부의 집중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빈익빈 부익부가 생겨 가난한 자들은 끊임없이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을 내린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자본주의에 대해 불평하는 것을 넘어서 자본주의에 대한 근원적인 변화와 새로운 사회 시스템을 원하고 있다는 이야기다. 국내에서도 예외가 아니다. 직장인과 소상공인들은 점점 더 살기 힘들어지고 있다. 전월세 재계약을 할 때마다 치솟은 임차 가격으로 인해 괴로움을 겪는 것은 예산일이다. 2010년 이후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던 서울의 아파트 평균 전세가는 2013년 현재 평당 900만 원까지 올랐다. 한 금융기관에서 20에서 50대 직장인 1,000명을 조사한 바에 의하면 저축으로 목돈을 모으는 것이 과거보다 힘들어졌다. 39.6%. 빈익빈 부익부가 심해져 평범한 직장인으로서 심리적 박탈감이 심해진다. 30.3%라고 답했다. 자본주의가 심각한 위기에 처했다는 사실은 일부 좌파들의 이야기가 아니다. 진보와 보수를 떠나 한 목소리로 이야기하고 있다. 박근혜 대통령 역시 취임식 당시 자본주의는 길을 잃었다 라고 단정하고 새로운 길이 필요하다는 점을 역설했다. 박 대통령은 그것, 책임과 배려가 넘치는 사회, 그것이 방향을 잃은 자본주의의 새로운 모델이 될 것이며 세계가 맞닥뜨린 불확실성의 미래를 해결하는 모범적인 해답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자본주의가 가진 문제는 몰라도 하루하루 살아가는 데에는 큰 불편은 없다고 말할 수 있다. 하지만 이 사회를 살아가는 그 누구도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당신의 지갑 속 돈과 통장, 당신이 가입한 금융상품, 당신이 살고 있는 집의 가격, 당신이 매달 갚아야 할 대출금과 이자, 이 모든 것에 자본주의라는 사회 시스템이 깊숙이 연관되어 있다. 자본주의의 본질을 모르면서 자본주의 사회를 살겠다는 것은 아무런 불빛도 없는 깊고 어두운 터널에서 아무 방향으로나 뛰어가겠다는 것과 마찬가지다. 앞을 밝혀줄 불빛이 없으면 부딪히고 넘어지고 상처가 생긴다.
이것이 그냥 상처만 생기고 마는 일이라면 상관없을지 모른다. 하지만 자칫하면 자신의 모든 것을 잃고 생존 자체에 위협을 받을 수도 있다. 돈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고 생존이 위태로워지는 사회. 바로 그곳이 당신이 살고 있는 자본주의 세상이다. 자본주의 세상에는 당신이 모르는 돈에 관한 비밀이 있다. 감춰진 진실은 그 누구도 설명해주지 않고 아무도 쉽사리 말을 꺼내지 않는다. 경제 기사를 읽어도 알아들을 수가 없고 진짜 필요한 실물 경제는 학교에서도 가르쳐주지 않는다. 내가 잘 모르니 아이들에게도 세상을 똑바로 보는 안목을 길러줄 방법이 없다. 왜 우리는 열심히 일을 해도 점점 살기 어려워지는 걸까? 월급은 잘 오르지 않는데 물가는 왜 내려갈 줄 모르고 끊임없이 오르기만 하는 걸까? 이 책을 통해 여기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왜 금융위기가 생겨나는지, 왜 계속해서 경기가 침체되는지 알게 될 것이다. 원인을 파악하고 나면 그것에 대처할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생긴다. 이 힘겨운 난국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알게 되고 무엇을 선택하고 또 무엇을 피해야 할지 판단할 능력이 생길 것이다.